인사?
자, 할까요?
내가 해?
먼저.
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감성자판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품스튜디오 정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피부 보정을 같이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하는 방식과 그 다음에 우리 정 실장님이 하는 방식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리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좀 더 편한 방법을 선택하셔서 본인 작업물들에 한번 적용해 보실 수 있게끔 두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스팟 복구 브러쉬를 사용해서 마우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게 한번 준비해 봤고요.
저는 이제 타블렛을 이용해서 이제 패치 도구로 잡티나 이런 이제 피부결을 좀 잡는 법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은 인터넷에서 프리로 파일을 하나 다운받았고요. 지금 이제 외국인 모델분을 이제 보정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면 피부에 잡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쉽고 빠르게 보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메뉴에서 보시면 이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시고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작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원본 레이어를 하나 복사할게요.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를 할 거고요.
J.
자, 화면 좀 확대해서 자, 보시면 이런 스팟들이 있어요. 이런 스팟들을 마우스를 사용하시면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자, 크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혹시 조금 잘못되더라도 여러 번 다시 클릭을 하시면서 맞추실 수 있어요.
이게 마우스로 하기 되게 좋겠네요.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마우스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냥 클릭, 클릭, 클릭만 하시면 되니까 아무래도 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무래도 얘가 가끔 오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오류들은 혹시라도 좀 심하면 다른 브러쉬 도구를 patch 도구나 쓰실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저런 털 경계나 이런 데는 좀 어색해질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잘못 클릭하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잘리죠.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해서, 이런 경계면들은 조금 조심하시면서 클릭, 클릭, 클릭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냥 요거는 아예 수염까지 없애버릴게요. 눈썹까지.
잘 안 쓰던 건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네, 이게 생각보다 더 많이 좋아져가지고 계산하는 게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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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그 다음에 여기 목에 있는 점도 지우고요. 한번 축소해서 한번 볼까요? 이런데 항상 크게도 한번 보시고 작게도 한번 보시면서 보정하시는 게 사실 이 피부 보정의 꿀팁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이게 크게 보실 때랑 작게 볼 때랑 얼굴의 얼룩 같은 게 좀 보이는 게 달라요. 그래서 작게 보시면은 얼굴의 어느 부분이 색깔이 튀거나 좀 그림자가 진해 보이거나 이런 게 구분이 잘 가서 훨씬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자, 원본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있고 없고, healing brush로 있고 없고.
이쪽에 코 부분은 조금 어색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기가.
여긴 조금 어색한.
네.
자, 이럴 때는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는 다 이렇게 자동으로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복구 브러쉬를 이용하셔서 다시 확대를 한 다음에, 자, 원래 위치가 요쯤이잖아요. 이렇게 Alt를 누르시고 내가 원하는 것의 픽셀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네, 조금 더 귀찮긴 하지만 좀 더 디테일한 방법으로, 자, 자동 복구 브러쉬로서 좀 어려울 때 이런 식으로 다시 비교.
훨씬 이제 아까보단 여기 낫네요. 잡티가 말끔히 없어졌어요.
네, 완전 자연스럽게, 자, 없어졌죠? 복구 브러쉬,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랑 복구 브러쉬 도구 두 가지를 이용해서 피부 잡티 제거하는 거를 보여드렸어요. 자, 이제 정 실장님.
자, 요거 레이어는 그냥 둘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끄고요.
네.
자, 배경에서 다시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 여기 이름을 patch 도구로, patch 도구 단축키는 J고요.
네.
항상 작업하실 때, 얼굴 작업하실 때 나만의 좀 순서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맨 위부터 좌에서 우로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하거든요.
네.
여기 요런데, 자, patch 도구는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끌어서 내가 원하는 톤으로 이렇게 맞출 수 있어요.
네네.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눈썹이 나가고요.
그렇죠.
눈이 나가고, 네, 판단했을 때 요 피부랑 제일 비슷한 부분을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톡 놓으면 돼요.
네. 그렇죠.
이걸 한번 해보시면 금방 감이 오실 거예요.
네. 이제 마우스를 쓰시게 되면 이제 클릭한 상태로 이동하신 다음에 클릭을 풀어주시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도 집에선 타블렛을 쓰는데 타블렛 쓸 때는 patch tool만 한 게 없어요. 지금 정 실장님 속도 보이시죠?
저는 꼼꼼히 하느라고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안 되면 빨리 감으셔야 될 거예요.
지금이 정상 재생 속도입니다.
그리고 이런 데도 여기 이쪽은 잡티가 별로 없네요.
네. 미세하게 그쪽이 약간 핀이 얕아서 좀 덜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래서 너무 선명한 사진이 오히려 작업하기 힘들어요.
맞아요.
심도를 얕게 찍으면 피부도 이뻐 보이는 게 초점이 이제 전반적으로 뚜렷하지 않고 어쨌든 조리개를 열면은 조금 부드러운 느낌 많이 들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다 없앨게요. 자, 이렇게 없앴어요. 여기도 조금 없애주고. 잠깐만 볼게요. 제가 봤을 때 이쪽 부분이 좀 튀고요. 이거를 좀 부드럽게 해볼게요. 다시 한번 레이어 복사해서 이번엔 크게 갈게요. 이런 식으로 좀 전체적으로 조금 뭉개트리고요. 여기도 그냥 여기를 평평하게 만들게요.
네.
그 다음에 불투명도로 살짝 50%만 줄게요. 50% 했을 때 이렇게 해주시면 경계가 좀 진했던 게 부드러워지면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패치 도구로 이용한 작업은 이렇게 됩니다.
네.
전, 후.
이 두 가지 중에서 본인의 상황이나 아니면 본인의 편한 용도를 이용하셔서 거의 비슷한 결과물을 보여주거든요.
네.
근데 이제 본인이 좀 더 디테일하게 구석구석 좀 다 만지고 싶다.
그쵸.
그럼 이제 패치 도구가 아무래도 더 좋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나는 사실 좀 굵직굵직한 점이라든지 큰 여드름이라든지 이런 것들만 좀 제거하고 싶다.
맞죠? 네. 네.
복구브러시.
네.
아무래도 이렇게 피부 잡티 제거하는 데는 끝난다고 볼 수 있죠.
대형 출력하시거나 좀 디테일한 사진을 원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보편적인 저희 인스타나 어디 뭐 블로그나 이렇게 올리시기에는 아까 쓰신 그 스팟 힐링브러시 그 도구도 좋아요.
그래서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디테일하게 하면서 피부결 유지하면서 제거할 수 있는.
네. 네. 그쵸. 자, 한번 볼까요?
네. 네.
비교를 해볼까요? 자, 네, 요게 이제 자동 브러쉬로 하는 작업이고요.
네.
요게 healing brush로 하는 작업이에요.
네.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은 피부결은 패치 도구로 한 게 훨씬 더 잘 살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자동으로 계산해 주는 것보다 더 잘.
네. 이런 식으로.
네.